초등학교 삼, 사학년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오늘은 수학 십칠 쪽 일 번 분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읽어볼게요. 일 번. 틀린 부분을 바르게 고쳐 말해보세요. 설렁거에게. 안녕 설렁거. 오늘 학교에서 분수를 배웠어. 이 분수는 육분의 오라고 읽는단다. 오가 분모고 육이 분자야. 몽골에 가서 내가 더 자세히 알려줄게. 안녕. 티엔. 자, 티엔이 설렁거에게 편지를 썼는데 어떤 부분이 틀렸네요. 자, 그 부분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분수와 분모, 분자를 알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분수를 어떻게 읽는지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분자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분자는 분수에서 가로줄 위에 있는 수를 이야기합니다. 아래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확인해 봅시다. 자, 분모는 분수에서 가로줄 아래에 있는 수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모칸 안에 삼이 보이고 가로줄이 보이고 이도 보이죠? 이때 가로줄 아래에 있는 삼을 분모라고 합니다. 그러면 가로줄 위에 있는 이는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르죠? 네, 분자라고 불러야겠죠? 자, 이, 이 분수를 읽을 때에는 우리가 분모부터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분수는 오분의 삼이라고 읽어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육분의 오가 보이죠, 여러분? 자, 이때 육은 전체를 똑같이 육으로 나눈 것 중에 오를 얘기해요. 그림으로 표현해 볼게요. 자, 선생님이 긴 네모, 네모를 똑같이 여섯 칸으로 나누었어요. 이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을 색칠하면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를 이야기하니까 육분의 오가 되는 거예요.
자, 이때 육은 분모가 되고 오는 분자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육분의 오라고 읽으면 됩니다. 자, 그럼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자, 아까 육분의 오라고 읽는다까지는 맞았는데 육이 분모고 오가 분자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틀리게 된 것입니다. 잘 이해가 되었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공부를 열심히 해봅시다.